그런 후반 작업 과정에서 참여했던 스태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거울을 찍은 거 아니냐라고. 그러니까 <laughs> 여기 이제 디데이로 좁혀가는 마감이라는 게 있는데, 저도 이제 작은 영화고 독립 다큐멘터리니까 영화제에서 어떻게든 선보이려면은 이제 그거의 마감에 맞춰야 됐었기 때문에 똑같이 이제 거의 디데이 3일 정도로 이렇게 잠을 못 자면서 그렇게 작업을 했던 거를 이제 주변에서 보고 거울을 찍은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촬영했던 전체 기간은, 촬영 기간 자체는 2년이고 이제 준비하고 후반 작업까지 포함하면 한 3년 반 그 정도 시간이 걸렸고요. 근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재밌는 시간이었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그 재밌는 만큼 상당히 또 힘들고 잠도 못 자는 <laughs> 시간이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2010년도 가을에 이제 처음 성호준 작가를 만났고 첫 촬영이 이제 2011년도 5월 14일쯤? 아, 5월 14일 정확하게 기억이 나네요. 2010, 2000, 그리고 2014, 2013년, 네, 2013년도에 이제 마무리를 했죠. 촬영 자체는.
사실 어떻게 보면 데깔꼬마니처럼 거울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